시편 팔십육 편 일 절에서 십칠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오니 주의 귀를 기울여 내게 응답하소서. 나는 경건하오니 내 영혼을 보존하소서. 내 주 하나님이여, 주를 의지하는 종을 구원하소서. 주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가 종일 주께 부르짖나이다. 주여, 내 영혼이 주를 우러러 보오니 주여, 내 영혼을 기쁘게 하소서. 주는 선하사 사죄를 즐거워하시며 주께 부르짖는 자에게 인자하심이 후하심이니이다. 여호와여, 나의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고 내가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소서. 나의 환난 날에 내가 주께 부르짖으리니 주께서 내게 응답하시리이다. 주여, 신들 중에 주와 같은 자 없사오며 주의 행하심과 같은 일도 없나이다. 주여, 주께서 지으신 모든 민족이 와서 주의 앞에 경배하며 주의 이름에 영광을 돌리리이다. 무릇 주는 위대하사 기이한 일을, 일들을 행하시오니 주만이 하나님이시니이다. 여호와여, 주의 도를 내게 가르치소서. 내가 주의 진리에 행하, 행하오리니 일심으로 주의 이름을 경외하게 하소서. 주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전심으로 주를 찬송하고 영원토록 주의 이름에 영광을 돌리오리니 이는 내게 향하신 주의 인자하심이 크사 내 영혼을 깊은 스올에 건지셨음이니이다. 하나님이여, 교만한 자들이 일어나 나를 치고 포악한 자의 무리가 내 영혼을 찾아 싸우며 자기 앞에 주를 두지 아니하였나이다. 그러나 주여, 주는 긍휼히 여기시며 은혜를 베푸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자와 진실이 풍성하신 하나님이시오니 내게로 돌이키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주의 종에게 힘을 주시고 주의 여종의 아들을 구원하소서. 은총의 표적을 내게 보이소서. 그러면 나를 미워하는 그들이 보고 부끄러워하오리니 여호와여, 주는 나를 돕고 위로하시는 이시니이다. 아멘. 어, 여러분, 그 오늘 제일 유명한 팔십육 편 십오 절에 그 다윗의 고백입니다. 어, 주여, 주는 긍휼히 여기시며 은혜를 베푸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자와 진실이 풍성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이렇게 어, 고백을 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고백을 하십니까? 여러분, 다윗은 이렇게 고백했어요. 하나님은 긍휼하시고 은혜를 베푸시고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와 진실이 풍성하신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이렇게 고백했는데 여러분은 어떤 고백을 오늘 하시겠습니까?
그게 기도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에게 정말 동일한 고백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어, 여러분의 그 입으로 하나님, 하나님은 이러하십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나에게 이러한 분이십니다. 오늘 보니까 십칠 절이죠. 나를 돕고 위로하시는 이십니다. 어, 다윗은 나를 도우시는 그리고 나를 위로하시는 분이십니다 라고 고백을 합니다. 여러분에게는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여러분, 여러분에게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그냥 분노하시고 어, 죄를 사하지 아니하시고 어, 나와 함께 하지 아니하시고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도 오늘 여러분의 입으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다. 하나님 나에게 어떤 분이십니다. 하나님 나에게 이러한 분이십니다. 라고 고백하는 어, 이런 시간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여러분, 오늘 십육 절입니다. 내게로 돌이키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주의 종에게 힘을 주시고 주의 여종의 아들들을 구원하소서. 여러분, 모든 사람들을 하나님이 구원하시고 힘을 주시고 은혜를 주시는 그러한 시간 되기를 기도합니다. 여러분, 우리 기도하는 우리 여종들에게, 하나님 기도하는 우리 남종들에게, 아, 기도하는 우리 하나님의 구원받은 성도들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은혜를 주시는 시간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여러분, 오늘 첫 번째로는 하나님은 나에게 어떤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나에게 이러한 일들을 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 나에게 오늘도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심을 내가 고백합니다 라고 하는 시간이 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 여러분 십이 절입니다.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어, 십일 절입니다. 십일 절에 보니까 주의 도를 내게 가르치시고 내가 주의 진리에 행하리오니 일심으로 주의 이름을 경외하게 하옵소서. 여러분, 오늘 한 마음으로 여러분 그렇게 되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 나에게 일심으로 주의 이름을 경외합니다. 주의 이름에 경외, 경외합니다. 그리스도 그 이름을 경외합니다. 성령의 그 이름을 경외합니다. 여러분, 오늘 일심으로 여러분 오늘 바라보는 시간 되기를 기도합니다. 십이 절입니다. 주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전심으로 주를 찬양하고 영원토록 주의 이름에 영광을 돌리, 돌리오니 하면서 전심으로, 여러분 일심으로 전심으로 여러분 오늘 주의 이름에 영광을 돌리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여러분 십삼 절입니다. 내 영혼을 깊은 스올에서, 스올이라는 말은 지옥입니다. 너무나 괴로운 장소죠. 너무나 힘든 곳입니다. 너무 내가 헤어날 수 없는 곳이죠.
여러분, 여러분의 스올 어디입니까? 여러분, 여러분의 생각의 스올, 여러분의 마음의 스올 어디입니까? 여러분, 우리는 다 거기에 다 빠져 있습니다. 어, 어떤 사람들은 게임의 스올에, 어떤 사람들은 음악의 스올에, 어떤 사람은 생각의 스올에, 어떤 사람들은 그 어려움의 스올에 계속해서 빠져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윗도 그랬습니다. 하나님 나에게 나의 영혼에 깊은 스올이 있습니다. 하나님 나에게 이런 깊은 스올에서 나를 건져주십시오 라고 기도한 것이죠. 여러분, 지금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약으로, 마약으로, 그 정말 힘든 거잖아요. 여러 가지로 내가 괴로워서 먹는 약이, 내가 먹, 내가 괴로워서 먹는 약이, 내가 너무 아파서 먹는 약이 어떻게 보면 나에게 스올인 것입니다. 여러분, 그 스올에서 나의 영혼을, 나의 영혼을 깊은 스올에서 건져 주십시오라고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어, 많은 사람들이 그 스올에 다 갇혀 있다는 거예요. 빠져나올 수 없는 스올, 빠져나올 수 없는 지옥, 빠져나올 수 없는 곳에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이번 주에 어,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어떻게 해요? 벗어버려라. 절대로 벗어날 수 없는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 거기에 그것이 스올인 것입니다. 여러분, 거기서 어떻게 빠져나올 수 있겠습니까? 아무도 못 빠져나옵니다. 거기가 갇혀 있습니다. 거기가 지옥입니다. 거기가 노예입니다. 거기가 바로 여러분이 포로되어 있는 것입니다. 도저히 거기서 빠져나올 수 없는 그 스올에서 나를 건져 주십시오라고 오늘 다윗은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뭐라 하냐? 내게 향하신 주의 인자하심이 크사. 하나님의 그 인자하심이 나에게 큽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 기도, 하나님은 이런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분이십니다. 라고 얘기하잖아요. 그 하나님은 이러한 분이십니다. 인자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나에게 긍휼을 베푸시는 분이십니다. 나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분이십니다. 노하기를 더디하십니다. 인자와 진실이 풍성하십니다. 라고 얘기하시면서, 얘기하면서 어떻게 해요? 일심으로, 전심으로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여러분이 일심으로, 전심으로 하나님 내, 내게 있는 이 스올에서 나를 건져 주십시오. 나를, 나를 이 스올에서 나를 헤어나게 할 수 없는 나를 건져 주십시오라고 고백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러면서 뭐라 하냐? 그러면서 주는 긍휼히 여기시며 은혜를 베푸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자와 진실이 풍성하시며 우리 주의 종들에게, 여종들에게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힘을 주옵소서. 그러면서 주는 나를 돕고 위로하시는 이십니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여러분이 기도하는 이 아침 시간에 이러한 기도가 되셨습니다. 하나님, 내가 오늘도 이 스올에서 나를 건져 주십시오.
내가 도저히 나올 수가 없습니다. 이 스올에서 내가 도저히 붙잡힌 나, 내가 빠져나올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내가 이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에 내가 이 스올에 갇혀 있습니다. 하나님, 나를 건져 주십시오. 하나님만이 나의, 나를 위로하시고 나에게 힘을 주시고 나를 안내하시고 나를 인도하시는 분이십니다라고 고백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아침 시간이 여러분 세 가지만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십니까? 하나님은 나에게 이러한 분이십니다. 하나님 나에게 이러한 분이신 하나님이 나를, 나의, 내가 오늘도 전심으로 일심으로 주를 향하여 나아갑니다. 나를 이 스올에서 나를 건져내 주옵소서. 여러분, 그 시간이 오늘 이 아침 시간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여러분, 사람마다 다 스올이 있다니까요. 내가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스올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오늘 말씀을 듣는 중에 그 스올에서 해방되어지는, 그 스올에서 벗어나는 이 아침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여러분, 기도하는 기도는요, 여러분 해방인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는 거기서 빠져나올 수 있는 힘인 것입니다. 기도는 그, 그래서 여러분, 그러한 힘이 없는 사람은요, 기도도 안 된다니까요. 여러분, 기도도 안 됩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십니다. 그걸 잘 모르면은 기도도 되지 않는다니까요. 여러분, 오늘 전심으로 일심으로 정말 그 스올에서 건져낸 나를 건져내 주시고 하나님 이 스올에서 나를 회복해 주시는 시간이 되기를 하나님 원합니다. 라고 기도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은 나에게 평안을 주시고 안식을 주시며 기쁨을 주시며 방향이 되시며 우리를 인도자가 되시며 안내자가 되시며 말씀하신 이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도 하나님은 이러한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분이심을 내가 고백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전심으로 일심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 나에게 갇혀 있었던 모든 스올에서 건져주시는, 구원해 가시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사람마다 그 스올이 여러 개가 있는 사람들도 있으며 하나님 없는 사람들도 있겠지만 하나님 내 스올에서 하나님 나를 구원하여 주시는, 그 스올에서 나를 건져주시는 하나님이 하나님 오늘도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우리 남종들에게, 여종들에게, 여종의 아들들에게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옵시고 역사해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아침 시간에 위에서부터 주시는 힘을 공급받는 시간 되게 하시고 위에서부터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위에서부터 주시는 하나님의 권능을 입는 시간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감사를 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